안녕. 이번 주는 시험기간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 어, 지금 이렇게 머리는 모자를 썼는데요. 왜냐면 머리를 안 감았기 때문이죠. 그리고 얼굴은 초췌하지 않게만 이렇게 그냥 해줬어요. 그리고 전공책을 넣어가지고 늦어가지고 오늘 화장실 벌써 두 번이나 갔다 왔거든요. 너무 장이 활발해가지고 좀 늦을 것 같아서 가겠습니다. 오늘은 월요일이에요. 고고싱! 가고 있어요. 전공 두 개 수업이 있긴 했는데 하나는 잘 듣고 하나는 잤어요. 음... 다음 주 시험 볼 거를 공부를 또 꺼졌어. 공부를 할 건데요. 어, 머리가 너무 사자갈기 같은데. 오늘은 화요일입니다. 오늘은 그 전공책 두 개가 있고 도시락이 있기 때문에 백팩을 매줬고요. 이렇게 입고 학교를 갑니다. 자, 너도 인사해. <laughs> 수진이는 가려야겠다.
졸려. 오늘 얼굴 좀 부었는데.
<laughs>
피피엘 이걸로 피피엘 해. 혹시 알아? 이거 하면은 그거 나올지? 맛있다.
우리 열공하는 거야 오늘, 알겠지?
당연한 거 아니야? 나 오늘 공부하려고 안경까지 가져왔는데.
아, 오케이. <laughs> 안녕.
와, 그 조금 잤다고 얼굴 띵띵 부은 거 봐.
야, 개 부었어. 뭐야.
와, 대박이다. 밥 먹으러 가야지. <laughs> 어디 가냐고요? 닭발 먹으러 가요. <laughs> 닭발 먹으러 갈 거예요. 뿅. 어때? 지금 브이로그야. 일주일 브이로그. 시험기간.
짬뽕 먹으러 왔어요.
민증을 안 갖고 와서 결국 짬뽕으로 가게 문이 다 닫아버렸어. 음. <laughs> 아우, 너무 매워. 결국 짜장, 짜장면도 같이 속이 너무 쓰려.
짜장면을 먹어서 속을 달래야겠어.
그러니까 그런 중이야 나도. 어우, 어, 한 입 먹을 때마다 속이 너무 쓰려. 매운 걸 시키는 게 아니었나 봐. 맵찔이야, 맵찔이야.
근데 살짝 맛집 발견.
음, 맛있다. 불맛 장난 아니야.
어.
너무 배부른데 또 먹을게요.
무슨 뭘 구워?
배부른데 또 먹어.
근데 나 늦는디.
음.
음. 음.
퓨처링 앱.
앱?
응, 그 영어 앱.
아, 영어?
어. 성경아, 아.
야, 김다정. 진짜 내가 사고 칠 줄 알았다, 이 새끼.
아,
야.
빠져들었다.
아, 원상복구 시켜봐라. 안에서 짬뽕 냄새 나기만 해봐라.
에휴, 에휴.
물티슈, 물티슈. 물티슈. 와. 알지? 먹어볼래?
아니, 립스틱에 짬뽕 국물이 웬 말이야.
언니랑 나랑 약간 정반대인 것 같아.
지금 몇십 분째 먹은 게 이만큼.
언니는 원래 성격도 약간 여성스러운 아니잖아.
좀
얼가락 같은?
너무 배부르지만 멈출 수 없다.
그런 건데 학교에서는 엄청 반대야.
애들한테 유튜브 구독하라 그래서 내 실체를 알려줘.
언니의 실체? 어, 뭐 크게 나와.
어, 이거 봐, 이거, 이거 잘 된다. <laughs> 뚜뚜뚜뚜뚜뚜뚜뚜뚜따다다.
어?
뚜뚜뚜뚜. 뚜뚜. 뚜뚜뚜뚜뚜뚜뚜뚜따다다. 아, 먹을 걸로 장난치면 안 돼요.
다시. 미친 거.
엄마.
험려, 험려.
미쳤나봐.
눈물 난 것 같아.
안녕하세요. 화장을 한번 해볼게요.
하니의 Get Ready With Me.
음, 코가 다 지워졌네. <laughs> 음, 코를,
코 땀, 코 땀 닦는 거 한번 보여드려야지, 언니.
코를 먹으면서
코를 먹으면서
화장을 해줍니다.
이게 스무 살이었대.
아까 전에 저녁에 한 여섯 시쯤에 손톱 케어를 받았어요. 거기다가 지갑을. 그러면 저는 얼른 갔다 오고 와야겠다. 저기. 안녕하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집 가는 길에 아이스크림.
잘 말라. 야, 에바야, 내 거. 어? 내 거 에바야.